두 번째 기업을 여러분께 소개를 할 건데요. 자, 연수구 사회적 경제센터에서 함께하고 있는 자연과창의성 기업을 소개를 할 겁니다. 자, 이 자연과 창의성에서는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오, 이거는 되게 예쁘네요. 비트를 넣은 막걸리래요. 근데 이거를 사온 게 아니에요. 사온 게 아니라 집에서 직접 담근 막걸리예요. 여러분들이 직접 막걸리를 담글 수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생각나세요? 어렸을 때 저는 고향이 전북 순창이에요. 그 순창에서 저희 친정엄마가 할아버지가 좋아하신다고 막걸리 막 담그시고 그랬던 기억 나거든요. 그러다가 그때는요, 숨어서 담아야 됐어요. 막 걸려요. 집에서 막걸리 담그고 하는 거 알면 걸리고 이랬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누구나 집에서 막걸리를 직접 담가서 먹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 자연과 창의성에서 오늘 이 막걸리 밀키트, 막걸리 직접 담가 먹을 수 있도록 함께 개발을 하신 자연과 창의성의 임성희 이사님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유, 네.
안녕하세요.
근데 대표님 한잔 하셨어요?
아, 늘 한 잔을 해요. <laughs> 하다 보니까, 개발을 하다 보니까 한 잔씩은 합니다.
그쵸. 이거 연구하고 하다 보니까.
네네.
그럼 우리도 뭐 한잔 하면서 해야 돼, 방송을 한잔 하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끝나고 하죠. <laughs> 네.
끝나고 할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시청자님들께 오늘 자연과 창의성에서 막걸리 밀키트를 가지고 나오셨는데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요즘 잘 이겨내고 계시죠?
음,
면역력 때문에. 아, 저희는 자연과, 연수구에 있는 자연과 창의성에 저는 이사로 활동하고 있어요. 늘 발효와 늘 놀고 있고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전통주를 좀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이제 저희 활동가들이 같이 모여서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아, 음,
그래서 결과물이 나왔어요, 오늘.
오, 아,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선보이러 나왔습니다. 네.
<laughs> 우리 임성희 이사님 발효의 명인이시라고요.
네.
오, 아, 발효는 다 하고 있어요.
발효는 다 하고 있어요. 네. 된장, 간장, 고추장부터 해서 청, 김치, 뭐든지 발효에 대한 거는 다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발효식품을 먹으면 다 건강해진다고 이야기하잖아요.
네.
그죠? 예.
제가 한 10년 전에 건강을 굉장히 잃었었어요.
네.
그때 이제 혈액순환도 안 되고 개복수술을 하다 보니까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 병원을 가도 치료가 안 됐는데 이런 발효식품들을 먹으면서 특히 이제 전통주를 만들어서 식초도 만들고 또 발효도 하고 장아찌도 만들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혈액순환이 너무 잘 돼서 좀 건강에 에너지가 넘치지 않나요?
아, 음, 아, 어, 오, 아, 오, 아, 얼굴에 약간 빨거적적 하면서 되게 생기 있어 보이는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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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열심히 또 만들었으니 이걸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네.
짜잔!
네.
<laughs> 내가 만든 우리 집 가양주.
네.
집에서 직접 만들어 먹는다는 얘기인데, 자, 건강한 우리 쌀을 사용을 했대요.
네, 네.
쌀로 만든 막걸리.
네.
근데 그냥 쌀이 아니라 찹쌀 50%, 현미 30%, 맵쌀 20% 이렇게 해서 건강한 우리 쌀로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무슨 막걸리? 홍삼 막걸리를 만든대요.
홍삼 막걸리입니다, 오늘.
오늘 홍삼 막걸리. 원래 지금 이 제품도 이 자연과 창의성에 집에서 만드는 우리 집 가양주도 창훈이네에서 사시면 돼요. 구매는 창훈이네에서 하실 수 있는데 원래 이게 15,000원에 보통 막걸리가 15,000원인데요. 홍삼을 넣어가지고 이번에는 특별히 이번 방송에서는 홍삼을 넣은 막걸리를 18,000원짜리를 15,000원에 드린대요.
네.
우후. <laughs> 여러분 지금부터 면역력을 키워주는 집에서 만드는 홍삼 막걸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 대표님, 이 집에서 만들어 먹는 막걸리와 우리 시중에서 사 먹는 막걸리, 요즘 뜬 막걸리가 뭐였어요?
네.
요즘 뜬 막걸리 있었죠? 그치, 영탁 막걸리.
네네.
맞아요. 시중에서 뭐 영탁 막걸리 되게 뜨고 그러다 보니까 노래 한 잔에도 뜨고 그랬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냥 덩실덩실 나오죠. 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laughs> 아유, 예.
<laughs> 저는 왠지 지금 요 방송은요, 더 막 춤을 춰야 될 것 같고 한 잔 한 느낌으로 이렇게 <laughs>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품이 개발됐으니 춤춰주시면 더 좋죠.
그럴까요? 어이, 좋습니다.
<laughs> 훌륭한 개발이 나왔습니다.
<laughs> 자, 그 차이가 궁금해요.
네.
집에서 만든 막걸리와 우리가 시중에서 사 먹는 막걸리의 차이.
아, 네. 제가 막걸리를 이제 1년에 한 번씩 저는 담궈요.
네.
사실은 요거는 저희 남편, 이거는 제 막걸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네, 부부 합환주라고 해서 저희가 요렇게 만들었다가, 네, 기념으로 이렇게 한 병씩 놔둬요.
아, 남편 막걸리, 내 막걸리. 그거 한번 이렇게 볼까요? 아, 남편 막걸리, 내 막걸리.
근데 요거는 한 5년 됐어요.
아, 5년 됐어요?
네.
근데 막걸리도 유효기간이 있지 않나요?
이게 이제 그 발효해서 후숙성하는 기간에 따라서 유통기간도 같이 길어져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발효한다 그랬잖아요.
아, 네.
우리가 그런 기간이 길어지면서. 그래서 요거는 1년 동안 발효했던 거라서, 네. 근데 지금 요렇게 지금 5년이 흘렀는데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
아, 근데 진짜 이렇게 5년이 흘러면 이거 맛이 궁금해요, 저는.
네. 네.
저는 지금 이제 지금 상태는 사실 식초예요.
오.
제가 이제 이런 교육도 해야 되고 개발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이제 이거는 자료를 쓰려고 갖고 있던 걸 가져왔던 거고요.
식초예요? 응, 응. 일단 요건 남편 막걸리, 요건 내 막걸리, 5년, 발효 기간에 따라서.
네네. 네. 네. 그리고 아까 이제 질문을 해주셨는데 일반 막걸리와 집에서 담그는 가양주의 차이점은 저는 이렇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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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나만의 자신이 내가 먹을 막걸리인지 판매할 막걸리인지에 따라서 전 두 가지로 분류를 해요.
네. 어떻게요?
두 가지. 자신이 먹을 막걸리면 일단은 달지 않아야 되고 뭔가 조미료가 건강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 그 인천, 넓게 보면 연수구에 또 인천에 보면 강화군이 들어있잖아요.
네. 응. 네. 네. 맞아요, 강화.
거기에 섬쌀이 있잖아요. 그 섬쌀을 어떻게 소비를 할까 고민하다가 저희 자연과 창의성에서 저희 지금 저희 멤버들이 이 활동가들이 아 그래 그럼 우리만의 우리 연수구에 또 우리 인천에 술을 만들자.
강화 섬쌀. 아. 네. 아. 응. 네. 아, 인천에서.
강화도에는 마니산도 있고 여기서 점화도 하고 그렇게 해가잖아요.
그렇죠. 네. 네.
세계적으로 다 집중되는 우리 인천에서 특히 우리 연수구에서 우리만의 술을 만들어보자.
응.
거기서부터 고민이 돼서 우리 멤버들이 이렇게 만들게 됐어요.
아. 아, 그랬구나.
네.
우리만의 술, 우리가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술, 우리가 이익이 목적이 아니라 뭔가 건강?
네네네. 네. 네네. 우선 건강, 또 요즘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면역력에도 도움되고 하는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따로 드실 필요 없어요.
유산균.
네.
아, 그래요.
저는 이걸 약주로 생각하고 먹습니다.
약주로. 맞아요.
네.
옛날에는 우리 어른들, 아버지들 진지 드실 때마다 그냥 반주로, 그게 이제 건강을 위해서 먹었다는 얘기네요.
네. 한 잔씩 반주하셨죠. 네네네. 네네.
결국은 직접 만들어서 먹으면 더 건강하고 좋다는 이야기예요.
뭐가 제일 맛있을까요? 어떤 막걸리가요?
뭐가, 어떤 막걸리요?
네. 시간이 있으면 저는 내가 만든 막걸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 키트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아, 내가 만든 막걸리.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서 여러분의 막걸리를 만드시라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자, 이렇게 내가 직접 만들어서 먹는 막걸리, 우리 인천 연수구 사회적 경제센터에서 함께하는 우리 자연과 창의성에 우리 임성희 이사님이 이렇게 같이 개발을 한 제품을 들고 나오셨는데요.
네. 네. 음. 음. 음.
그러면 일단 소개를 좀 해주시죠.
여러분 지루하시죠? 빨리 진행할게요.
네, 하나도 안 지루해요.
재료가
제가 이렇게 놀아드리는데.
그래요. 재료가 뭐가 들어갈 거예요?
<laughs> 네, 네,
여기 지금 보면 키트가 이렇게 갈 거예요. 저희가 키트가 이렇게 이제 레시피가 갈 건데 레시피를 한번 같이 볼까요?
네. 자, 레시피를, 자, 여러분, 이렇게 레시피가 다 갑니다.
네. 네네. 네네.
자, 지금 가는 구성은요, 요 통 가는 거죠.
네, 통, 일반 통입니다.
자, 나 1번 통, 2번 통도, 아, 발효통, 2번 통도 있나요?
네. 네. 발효통이에요. 발효통. 아, 2번 통은 집에서 예쁜 병으로 마련하세요.
아, 2번 통은, 2번 통은 이런 거 알아서 만들어라.
다 걸르셔서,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네, 그쵸.
네.
예쁘게 본인들이 건강한 통으로 해서 이게 발효통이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쌀 누룩이에요.
네. 이거. 누룩.
강화 섬쌀로 만든 쌀 누룩.
쌀 누룩.
아까 찹쌀이 50%, 현미가 네, 네, 100점입니다.
그쵸? 30%, 맵쌀 20%. 아우, 나 너무 똑똑해. 네, 또.
나중에 산박하실 때 저희 자연과 창의성으로 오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같이 멤버 해드릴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시고요.
자, 이거 누룩 들어가고요.
네, 자, 오늘 어떻게 했죠? 강화산 면역력 여러분들 이겨내시라고 강화산 홍삼을 저희가 오늘 넣어드렸어요.
네.
특별히 오늘만.
아, 홍삼 분말입니다.
네네.
잠깐만요.
너무 가까이 가시면 난립니다. 네. <laughs>
이게 콧바람 한번 퍼불어. 이게 파.
그러시던지요.
<laughs> 자, 예.
네.
홍삼가루 가고요.
네, 그래서 요게 같이 넣어드렸어요.
홍삼 분말. 아, 이게 홍삼 분말이에요?
여러분들, 예, 따로 가시면 저기 하실까봐 같이 넣어서 이렇게 30g 준비했고요.
아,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소독된 나무젓가락, 그리고 면보.
소독된 나무젓가락. 아, 면보.
살짝 뚜껑을 이렇게 해놔도 되지만 저희가 면보 친절하게 준비했습니다.
네. 아, 이거까지 준비해 주셨대요.
네네.
해보도록 해요.
직접 또 우리 여기 또 예쁘고 아까 춤도 잘 추시고 너무 분위기 메이커이신 한번 해보시겠어요?
노래도 잘하고 다 잘하는. <laughs> 뭘 해볼까요?
<laughs> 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laughs>
<laughs> 저 혼납니다.
우리 제가 지금 자꾸, 네.
네.
아, 이제 1번부터 가볼까요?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쌀 누룩을 275g을, 네.
자, 쌀 누룩을. 네. 쌀 누룩.
아, 그 전에요.
네.
잠시만요.
네.
이 통을 어떻게 해야 되죠? 공장에서 오잖아요. 요거를 세척 깨끗이 해서요. 저희는 지금 소독을 사실은 해가지고 왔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댁에서 살짝 이게 있으니 요 소주 있죠?
네.
소주를 넣어서, 아, 그러실까요?
아, 뭐 이렇게 쑥 보여주셔도 돼요. 쑥 이거. <laughs> 네.
부으셔서 휘휘 한번 저으셔서 요거는 따랐다가 나중에 또 소독할 때 사용하셔도 크게 문제 없어요.
아,
근데 저희가 미리 다 준비해서 왔어요.
네. 네. 자, 네.
이거 뚜껑을 여시고요. 자, 275g에
네. 근데 275g을 어떻게 돼? 275g이 오는 거예요?
네, 저희가 다 친절하게 계량해서 보내드립니다.
네.
자, 보내드릴게요.
자, 275g에, 자, 쌀 누룩을 넣고,
5g 넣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뭐죠?
홍삼 분말.
아까 홍삼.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네, 네.
오늘 주문하시는 분에 한해서만 요걸 저희가 제공해 드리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요걸 집어넣고요.
이거 안 넣으면 그냥 막걸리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냥이죠. 근데 요즘
홍삼 넣으면 홍삼 막걸리, 비트 넣으면 비트 막걸리, 그쵸?
그렇죠. 양파 넣으면 양파 막걸리.
양파 막걸리.
그렇죠.
나 너무 똑똑한 것 같아요.
그러신 것 같아요.
자, 네.
그래서 레시피에 보면 몇 밀리죠?
자, 레시피에 보면,
400, 네, 430ml.
자, 이렇게 또 사고도 한 번씩 쳐주고 제가 취해서 그래요, 여러분. <laughs>
원래 잔치집은 요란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430cc.
네. 네, 이거는 지금 밑술이에요.
밑술 1단계.
밑술?
네.
이 밑술을 주시는 거예요?
네, 밑술을 지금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물을 넣고, 자, 젓가락으로 한번 잘 저어 보시겠어요?
아, 그럴까요?
네.
이거 누룩을 잘 저으란 얘기죠?
네네.
네.
자, 이렇게.
이렇게 하라 그러면 제가 잘합니다.
네. 네, 그러시네요.
재밌잖아요? 이런 거 이렇게 하고 있으면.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죠?
네.
뭐, 이거를 거품기로 해도 되겠네요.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편안하게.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내가 먹을 막걸리.
네. 네. 그래서 어떻게 한다는? 네, 그쵸.
<laughs> 네.
<laughs> 나만의 막걸리를 만드는 거예요.
네, 자.
옛날에는 집집마다 다 본인들이 집의 막걸리 맛이 다 달랐어요. 네.
음식의 손맛 다르듯이.
예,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가양주가 있었죠.
자, 그러면 요렇게 해서 잘 저어가지고,
네. 네. 자, 요게 이제, 여기 보시면, 그 레시피에 보면 맨 1번, 네.
네. 레시피에 보면 1번.
1단계라고 써있죠.
네네.
단양주. 밑술이에요.
아, 1차 단양주 밑술.
네, 네.
저 이렇게 넣어놓은 게, 자, 이 통에다가 누룩 273g? 5g?
275g.
275g 넣고, 그 다음에 밑술 430cc 넣고,
네. 중요한 거는 홍삼하고 포도당하고 해서 25g이 또 들어갔죠.
아, 홍삼 분말 들어갔죠?
네네. 아까 요게 넣었던 거 넣었죠?
맞아요. 아, 이거 섞어가지고,
네. 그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넣어서 2, 3일을 놔주는 게 맞아요.
아, 이대로 2, 3일을 둬라.
네네네. 그렇지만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 2단계를 또 보여드릴게요.
아, 네.
2단계는. 그리고 단양주로 드실 경우에는 이 밥을, 집에 밥이 있잖아요. 근데 요새 밥 짓기 힘드시면 햇반을 넣어도 되긴 해요. 근데 햇반을 살짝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헤쳐서 식혀서, 네, 그대로 넣으시면 좀 잘 안 풀어져요.
식혀서. 잠깐만요.
네.
지금 이게 이제 단양주를 이렇게 해서 먹어도 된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먹어도 되지만 맛이 조금 떨어져요.
뒀다가. 아, 맛이 떨어져요.
네네, 네.
1차 한 다음에 그럼 2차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네.
네네. 그래서 저희는 자연과 창의성에서는 저희는 이양주를 빚는 걸로.
이양주, 요거는 단양주, 두 번째는 이양주.
네네. 네. 예. 밑술로 저희는 통칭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
밑술.
그래서 여기다가 단양주로 드시고 싶을 때는 너무 급하세요.
네.
빨리 드시고 싶다. 그러면 밥을 해서 넣어서 일주일에서 보름 정도 숙성을 시켰다가 발효시켰다가 드셔도 되지만 저희는 2, 3일 후에 이 밥을 넣는 걸로 하시는 거예요.
아, 2, 3일 후에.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잠깐만요, 여러분.
네.
일단은 이렇게 담아서 단양주를 밑술 넣어서 만들어 놓고, 이게 1차예요.
네네. 네네.
해놓고 2, 3일 있다가 밥을 넣어라.
네. 네네.
그러면은, 예,
근데 그 2, 3일 동안 젓가락으로 저어주셔야 돼요. 기포가 안 올라올 때까지.
안 올라올 때까지.
네. 근데 기포가 올라오고 밥알이 저기가 가라앉으면 그때는 이제 스톱을 하셔야 돼요.
아. 그러면 하루에 몇 번 돌려요, 이거?
하루에 한두 번만 해주세요.
그럼 아침에 한번, 아침에 일어나서 하고, 저녁에 자기 전에 하고, 아, 아니 또 이거 돌리러 저으러 일하다가 가야 될까 싶어가지고.
바쁘신데요. 네, 그쵸. 퇴근해서 오셔서 한 번 하시고. 그렇지 않아요. 네네. <laughs> 아유, 저를 굉장히 당황스럽게 만드시네요. <laughs> 아, 근데 즐겁습니다.
제가 그게 특기예요. <laughs> 자, 아, 네, 그러면은,
네. 그렇게 해서 원래는 이렇게 해서 2, 3일을 놔두시는 거예요. 2, 3일을 놔두시는, 네.
네, 2, 3일. 네, 좋습니다.
근데 여름 같은 경우에는 발효가 빨라요. 그래서 한 5시간부터 시작되기도 해요. 그래서 하루만 해도 되기도 하고, 근데 보통 25도를 유지하는 상태에서.
아, 그래요. 네.
근데 지금 요즘 보면 상온이 25도 정도 되거든요.
맞아. 그죠, 그죠.
그래서 요즘 술 담그기 굉장히 좋고, 여름에는 누룩 만들기가 가장 좋고 그래요.
아, 그래요.
네네. 네.
자, 그러면 일단 2, 3일 있다가 밥을 넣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단계로, 네, 이제 2, 3일이 지났어요.
지났어요. 우리 두 밤 잤어요.
뚝딱뚝딱. 네네. 네.
자, 네.
요 밥을 잘 이제 그 다음에 500g에 물을 더 넣어야 돼요.
네. 여기다 물을, 아, 여기다 물을 500g을 더 넣어요.
네. 네네. 네.
네. 이게 500g 해놓은, 500cc.
근데, 네네. 네네. 근데 여기다 지금 넣으면 밥알이 잘 안 풀어지겠죠?
500cc. 네. 네.
그러니까 여기다 조금 밥을 풀어서 넣을까요?
여기다 풀어서, 아, 네.
네네네. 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 이 밥은 다 넣어요?
네네.
아, 밥은 230g, 물은 500cc.
아, 230g. 네. 네네.
네, 좋습니다.
네.
이거를 여기다 넣으란 얘기죠.
아니요, 이게 밥알이 잘 풀어져야 돼요.
풀어줘야 돼.
네.
저 속에 들어가서 안 풀어질까요?
<laughs> 그래요.
<laughs> 승질이 좀 급해가지고.
그래도 어느 정도 좀 푸른 다음에,
그러니까 지금 위생장갑 같은 거 끼고 이렇게 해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손으로 넣어서 전통주 할 때는 해요. 근데 제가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
네. 네.
230g입니다, 밥이.
네, 밥 230g.
네.
이제 여러분들 중에 아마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아, 그럼 나 저울 사러 가야 돼. 밥 얼만큼 넣어야 될지 모르니까 달아서 넣게 저울 사러 가야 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보면 햇반이 한 200g 정도 돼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밥 한 공기가 한 150g에서 그 정도 되니까 적당량을 넣으면 돼요.
햇반, 네, 좋습니다. 자, 이거 부을까요?
네네.
자, 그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오. 자, 이렇게 밥을, 자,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안 도와줘도 제가 잘할 것 같아가지고요.
아, 그러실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자, 이렇게 넣습니다.
자.
자, 이렇게 넣으면 이대로 두면 되나요?
네네.
자, 그럼 이제 뚜껑 닫아요?
아니요, 밥알이 좀 덜 풀렸죠?
네. 아, 밥알이 덜 풀렸어요?
네. 네네.
여기 언니가 지금, 아, 언제 한 잔 주는 거야? 나 한 잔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러네요.
네네네네.
오. 자, 앉아서.
자, 이렇게 해서 아까 말씀드렸죠.
네.
그냥 비닐로 하는 경우에는 덮을 경우에는 구멍을 한 10개 정도 뚫어줘요.
네. 아, 비닐로 덮을 때는, 네.
네네. 왜냐면 얘네가 지금 살아서 지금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면보를 깨끗이 빨아서 덮어두기도 하고요.
네. 네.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꼭 묶어두기도 하지만 살짝 요즘 같은 상온에는 뚜껑을 살짝만 이렇게
네. 이렇게.
아,
해놓고 또 젓가락으로 저어주고. 그럼 밥알이 이렇게 동동동 떠올라요.
아,
기포가 올라가서 동동동 떠오르거든요.
아, 네,
떠올랐다가 어느 정도 이제 기포가 저기 되면서 발효되면서 밥알이 가라앉아요.
네.
그럼 거의 다 숙성이 다 된 거예요.
아, 떴다가 가라앉으면 숙성이 된 거다.
네네네. 네, 네. 그러면서 그 가라앉을 때는 굉장히 얇아져요.
아, 밥알이, 그러면 먹는 거예요?
네, 가벼워요. 네. 그 안에 있는 당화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먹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걸러야죠.
아, 걸러야 되는 거예요?
<laughs> 네, 걸러서 드셔야죠. 네.
아, 이 밥알이 있으니까.
네네네.
그 다음에 걸르면 이 막걸리가 된다.
네네네.
아, 그럼 우리 이제 막걸리 다 담궜네요.
다 담그셨죠?
어렵지 않네요, 여러분.
네. 어떠세요? 참 쉬우시죠?
오,
옛날에는 고두밥을 쪄야 되고 또 그걸 식혀야 되고 또 누룩도 만들어야 되고 누룩을 또 법제도 해야 되고 굉장히 과정이 번잡했어요.
맞아요. 그쵸? 다 했어요. 응, 응, 맞아요.
근데 요즘은 이제 조금 있으면 추석이 다가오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집만의 가양주 또 제주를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오늘 또 주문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 네.
네.
여러분, 이제 명절 추석도 곧 돌아오니까 집에서, 솔직히 코로나 때문에 막 어디 못 가잖아요. 식구끼리 모여서 이렇게 딱 담가가지고 한잔 하면서 이렇게 오붓하게 지내면 좋을 것 같아요.
엄마 아빠하고 같이 담아도 되고요.
네.
아이들도 굉장히 많이 잘 담을 수 있어요.
근데 아이들은 담아서 먹으면 안 되죠.
아, 식초 만들어요.
식초 만들어요.
아이들하고는 식초 써가죠. 네.
<laughs> 아이들하고 담아서 같이 먹자는 줄 알고.
그래서 이렇게 선물을 많이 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담아서 걸러서 거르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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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한 보름 정도에서 20일 정도. 그건 이제 날씨에 따라서 거르면 여기 위에는 청주가 되는 거예요.
아, 아,
청주가 되고 밑에는 아까 그 누룩이나 이런 그 저기들이 이렇게 쌀 가루들이 이렇게 가라앉아요.
아, 네. 아, 그러면 막걸리를 흔들어 먹는 경우도 있고, 그냥 이렇게 맑게 해서 먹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흔들어서 먹잖아요. 보통. 네. 네, 청주. 네. 그래서 그 청주가 이렇게 해요.
아, 아, 그래요.
청주는 향도 좋고요. 굉장히 풍미에도 좋고, 네, 음식하기도 좋고, 제주 쓰기에도 좋죠.
근데 이렇게 좀 향을 맡아보던지.
많이 흔들리실까봐 제가 지금 자꾸 불안해서. <laughs> 네.
네. 이거는 딱 막아놓은 거예요? 열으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지금, 네네네.
아, 그렇구나.
네.
향을 좀 맡아보려고 그랬더니 열지 말래요.
<laughs> 아, 여시면 또 드실까봐 제가 단돌이 하는 겁니다.
<laughs> 그렇게 아마, 아, 아, 먹으면 방송 중에 먹으면 안 된다고?
나중에. 그렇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네네.
원래 방송 중에도 맛을 보면서 해야 돼. 자, 근데 이쪽에는 뭐예요? 이쪽에는?
아, 예.
네.
여기는, 아, 이제 이렇게 해서 나오면은, 막걸리 보통 그 시중에 나오는 거는 물이나 이런 거를 거를 때 많이 희석을 해요.
네. 네.
그리고 감미료도 많이 넣고, 이래서 사실 요만큼의 막걸리면 그거를 만들기 나름이에요.
네.
그래서 옛날에 양조장에 왜 심부름 갔다 오다 보면 모자라면 우리 물 이렇게 부어가지고, 예, 예, 우리가 1차 먹고 일부 물 부어가지고 이렇게 또 갖다 드리고, 오늘따라 막걸리가 싱겁다 이러시잖아요.
네. 네, 그쵸. 먹고 물 부어서 오고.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아,
그렇듯이 오늘 이제 막걸리가 다 걸러졌어요.
아, 네네.
걸러지고 나면 조금 그대로 드셨을 때, 아, 조금 나보다 내가 생각했던 그 시중 막걸리보다 좀 진하고, 아, 알코올도 좀 높다 그렇게 생각됐을 때는 요즘 칵테일, 막걸리 그 칵테일이 굉장히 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네. 좀, 막걸리 칵테일. 네, 네.
그래서 시중에.
아, 네.
그래서 이런
탄산수.
탄산수를 여기다 이렇게 넣는 거예요. 넣어서 칵테일에서 드시면 돼요.
아, 아,
지금 이거는 이제 아까 소리 날까봐 미리 따놓으셨는데 이 탄산수가 지금 미리 따놔서 그래요.
네.
근데 이거 지금 딸게요. 지금.
네.
어떠세요? 청량하시죠? 색깔이 어떠세요?
오, 색깔 되게 예뻐요.
예쁘죠?
와, 와, 오, 오.
이렇게 돼야 돼요. 아까 요거는 좀 미리 따놔서 그렇긴 하는데 색깔이 있으니 네, 보여드릴게요.
네. 어,
네.
그렇군요.
그래서 나만의 막걸리를 제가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오, 아, 어,
물론 시중에서도 사서 할 수도 있지만 제가 만든 막걸리가 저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니까 아까워갖고 먹지도 못하게 하잖아요, 여러분. <laughs>
<laughs> 아유,
내가 만든 막걸리는 아까워서 누구도 못 줘.
곳간에서 인심 난다는데 제가 좀 너무 그냥 초면에.
<laughs> 그래서 그 귀한 사람에게 여러분 내가 직접 집에서 만들어가지고 귀한 사람에게 선물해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내가 직접 만든 거야 라고 선물하면 그냥 시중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정스럽고 그만큼의 가치가 있잖아요.
자, 여기다가 뭐 요즘 토마토, 방울토마토나 색깔별로 있잖아요.
네.
하나 탁 얹으면 뭐 와인, 그렇죠.
그쵸. 멋진 칵테일이 되는 거죠. 우리 저기 카페나 이런 데 가서 마시면 이렇게 한잔하고 기본으로 10,000원, 12,000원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렇죠.
오, 예쁘네요.
그러시죠.
여러분,
이거 나만의 뭐 만들기 나름이고요. 이쪽은 색깔 보세요.
예.
비트예요.
요거 비트라고 써져 있어요.
요즘 예, 건강 막걸리예요.
비트 넣은 거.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일반 쌀막걸리.
비트고 그 다음에 플레인 그냥 그대로 걸렀을 때 그 상태고요.
그대로 쌀막걸리.
그 다음은 양파예요.
그리고 이거는 양파 막걸리.
요즘 흑삼들도 많이 만들어요. 아니 저기 그 코끼리 마늘로 흑마늘 많이 만들거든요.
네. 네. 네.
그걸 집어넣으면 또
흑삼 막걸리가, 흑마늘 막걸리.
아니요, 마늘, 그렇죠. 흑마늘 막걸리.
흑마늘 막걸리가 되는 거예요.
또 홍삼을 오늘은 뭐죠?
홍삼을 넣었으니까 홍삼 막걸리.
홍삼 막걸리가 되는 거죠. 네, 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집에서 편안하게 또 막걸리를 만들어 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시중에서 늘 사 먹는다고만 생각하고 보편화된 그런 막걸리를 나만의 특별함으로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다면 훨씬 더 행복하지 않을까요?
네.
더 맛도 즐길 수 있고 마음도 더 나누고 막 사랑이 막 이렇게 술이 취하는 만큼 사랑도 막 취해지고 사랑에 취하고 막걸리에 취하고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이 창훈이네에서 이 내가 만든 우리 집 가양주 어디에서 구매하실 수 있다고요? 창훈이네 스마트 스토어에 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하시면 집에서 직접 만드시면 되고요. 또 거기에 연락처 있기 때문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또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 모르시면 저한테 전화 주세요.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하나 더 할까요?
네.
네. 이리로 연락하셔도 돼요.
아, 자,
궁금하시거나 하시다가 아까처럼 저 실수하는 거 보셨죠? 제가 연구할 때 500g 했던 게 각인이 돼 있어서 오늘은 230g만 넣어야 되는데 아까 500g을 막 넣었어요.
네.
하면서도 이거 아닌데 통이 <laughs> 그랬어요.
맞아요. 이 번호가요. 이 자연과창의성 번호가 그 스토어에 제가 다 넣어놓은 번호예요.
QR코드 찍어두셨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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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428-0333이 다 스토어에 들어가 있는 번호니까 그걸로 연락하시면 되고요.
네.
자, 자연과 창의성에서 이게 맛있는, 예?
맛있는 부엌이라고 돼 있죠? 맛있는 부엌.
맛있는 부엌?
네,
네. 자, 명인의 반찬이라 그래서 명인들이 만드는, 연구해서 만드는 막걸리 이런 재료들이, 제품들이니까 여러분 구입하셔서 올 추석에는 집에서 직접 막걸리를 담가가지고 가족들과 함께 막걸리 한잔 하시면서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고맙습니다.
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네, 애쓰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